욥기 40장. 여호와께서 또 욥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트집잡는 자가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하나님을 탓하는 자는 대답할지니라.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나는 비쳐 나오니 무엇이라 죽게 대답하리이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내가 한번 말하여 싸운즉, 다시는 더 대답하지 아니하겠나이다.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요백이 일러 말씀하시되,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내게 묶겠으니, 내게 대답할지니라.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내가 하나님처럼 능력이 있느냐." 하나님처럼 천둥 소리를 내겠느냐? 너는 위험과 종기로 단장하며 영광과 영화를 입을 지니라. 너의 넘치는 노를 비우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모두 낮추되 모든 교만한 자를 발견하여 낮아지게 하며 악인을 그들의 처소에서 집밥을 지니라. 그들을 함께 진토에 묻고 그들의 얼굴을 싸서 은밀한 곳에 둘지니라그리하면내 오른손이 너를 구원할 수 있다고 내가 인정하리라.이제 소같이 불을 먹는 배의 못을 불지어다.내가 너를 지은 것같이 그것도 지었느니라.그것의 힘은 허리에 있고, 그 뚝심은 배의 힘줄에 있고, 그것이 꼬리치는 것은 백향목이 흔들리는 것 같고, 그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얽혀 있으며, 그 뼈는 녹관 같고, 그 뼈대는 쇠막대기 같으니, 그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 중에 으뜸이라. 그것을 지으신 이가 자기의 칼을 가져오기를 바라노라. 모든 들 짐승들이 뛰노는 산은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내느니라. 그것이 연잎 아래에서 아래에나 갈대 그늘에서나 늪 속에 엎드리니 연잎 그늘이 덮으며 신의 버들이 그를 감싸는 도다. 강물이 소용돌이 칠지라도 그것이 놀라지 않고 요단 강물이 쏟아져 그 입으로 들어가도 태어나니 그것이 눈을 뜨고 있을 때 누가 능히 잡을 수 있겠으며 갈고리로 그것의 코를 깰수 있겠느냐?